저는 어, 로봇 관련돼서는 조금 장기적으로 나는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아까 이제 얘기를 해서 내가 찾아봤더니 요즘 ai 진짜 똑똑하다.
네.
엘지 ai 관계자 장관 후보자 기사 이렇게 했는데 <laughs> 이렇게 제대로 검색을 해주네. 봤더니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ai 관련된 어, 분인 것 같아.
아, 네네.
그치? 그럼 왜 로봇이가? <laughs> 이게 하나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, 사실 이제 주가가 오르기 시작을 하면 뭐가 궁금해?
네.
이게 왜 오르지? 하는 게 다 궁금할 거잖아.
네네네.
그러면은 기자들은 뭘 해야 돼? 이게 왜 오르는지에 대해서 가장 그럴듯, 그럴듯한 뭔가를 갖다가 뽑아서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필요한 거지.
네네.
왜냐하면 기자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클릭수가 중요하니까.
음, 네.
그럼 그 사실은 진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
아,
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봐줘야 될 것 같고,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엘지, 엘지 관련된 분이 지금 뭐 시장 안에서는 ai 관련돼 가지고 이제 어 장관으로, 장관 후보자로 지금 들어왔다. 그래서 로봇 관련된 종목이 간다 라고 얘기를 하면 뭐가 최고 강하게 가야 되지? 엘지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이 가장 세게 가야 되는 게 맞잖아.
네.
근데 오늘 이제 주가 올랐는 걸 보면 로봇 관련된 종목은 크게 한 두 가지 정도? 일단 첫 번째로 많이 오른 건 그냥 로보티즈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고, 그리고 삼성 관련돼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거의 별로 안 올랐고, 그 다음에 지금 두산, 두산 로보틱스가 들어가 있는 어, 두산 그룹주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았고, 그러면은 어 이게 그러면 로보티즈가 올랐네?
네. 아, 네네.
그럼 로보티즈가 오르는 부분은 배송 로봇 아니면은 두 번째로는 이제 그 로봇 부품 관련된, 로봇 부품 관련된 종목이 오르는 걸 보려고 그랬더니 그건 또 에스피지라든지 하는 종목군들은 또 안 올랐어. 그럼 또 뭘까?
어,
라고 생각을 해보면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수주를 예전에 받았던 게 이거 테슬라 수주를 받은 적도 있었고 구글 수주를 받은 적도 있었거든, 예전에.
네.
그럼 글로벌 로봇 시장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오르지 않았나 라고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옳지 않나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, 그러면 확, 확산이 됐느냐 안 되느냐는 약간 좀 물음표다.
네.
근데 사실은 우리가 에이아이를 얘기를 많이 하는데 로봇의 최종점은 뭐지?
음,
아톰이잖아, 아톰. 아톰이잖아. <laughs> 이쁘기도 하지만 말하면 말을 말귀를 알아듣는, 어차피 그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에이아이하고 융합이 될 수밖에 없고, 실질적으로 테슬라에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 옵티머스 로봇 알지?
네네. 네네.
옵티머스가 올해 말까지 수천 대 정도를 생산을 해서 공장 투입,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백만 대 이상 생산을 해서 이제 실가정에 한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이제 공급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.
어, 네네.
그럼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자체는 앞으로는 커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로봇 관련된 종목은 어찌되었든 계속 좀 봐야 되겠다.